국민취업지원제도란 취업을 하고자 하는 청년들에게 종합적인 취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크게 구직활동 지원, 직무능력 개발로 나뉘며 저는 오늘 직무능력 개발을 원하는 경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민취업지원제도는 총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누어집니다. 일 유형과 이 유형인데요. 일 유형이 되면 매월 구직촉진수당으로 오십만 원씩 육 개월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 유형 역시 취업활동 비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취제를 신청하시면 수급 자격을 심사 후 선정 여부를 공지해줍니다. 선정이 되셨다면 고용센터 상담사가 배치되며 진로상담 및 직업심리 검사를 진행합니다. 이때 직무능력 개발을 원한다면 내일 배움 카드를 발급받아 원하는 수업을 선택 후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수업은 총 세 개까지 수강할 수 있고 에이치알디 홈페이지에서 수업을 고르시면 됩니다. 수업을 다 듣게 되면 배치된 상담사 혹은 수강한 학원의 취업 지원 선생님께 이력서와 자소서를 첨삭받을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해당 청년에 맞는 회사를 추천받는 것도 가능합니다. 취업을 원하지만 학원비와 생활비가 부담되어 직무개발을 망설이고 있는 청년이 있다면 국취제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국취제를 통해 수업을 듣고 취업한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국민 취업 제도를 먼저 했었던 친구의 추천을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그때 당시에 특별하게 희망하는 직무가 없었었는데 대학교에서 배웠던 과목 중에서 마케팅이 제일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해서 취업 공고를 찾아보던 와중에 국취제로 했었던 디자인 툴을 활용할 수 있는 인재를 선호한다는 걸 알게 돼가지고 해당 부분을 학원을 통해서 배우면 어떨까 하면서 생각을 하던 와중에 친구가 추천을 해줬던 국취제가 생각이 나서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이유형이었어요.
아.
저는 광고 홍보 콘텐츠 제작 수업을 들었었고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일일부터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사일까지 학원 수강을 했었습니다. 제가 수업을 들으면서 돈을 대략 세 번 정도 받았는데요. 취준생 시절이라면 금전적인 부분에서 많이 부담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을 국취제를 통해서 해결을 할 수 있어서 좋았고, 제가 배웠던 수업이 영상 편집이랑 사진 편집 수업이었었는데 관련된 기초 지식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학원 수강만을 통해서 지식도 많이 쌓이고 굉장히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학원 리스트에서 후기를 굉장히 많이 봤었는데 그 후기를 자세히 봐서 좋은 학원 선생님을 선택할 수 있어가지고 학원을 고를 때 후기를 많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학원에서 이력서 첨삭을 해줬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제가 디자인 툴을 다뤘었던 사람들보다 디자인적인 감각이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이력서 첨삭하면서 상담도 같이 받았었는데 굉장히 좋은 말씀도 해주시고 심리적으로 많이 도움이 됐었었고요. 학원에서도 관련된 취업 공고가 올라올 때마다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해줘서 취업 공고들을 빠르게 받아볼 수 있었습니다.
사실 제가 영상 사진 편집 관련 툴을 직접적으로 사용하는 직무는 하고 있지 않은데요. 디자이너랑 소통을 하는 일이 많아서 디자이너분이랑 소통을 할 때 배웠던 지식을 활용을 해서 디자이너분께서 어떤 업무를 하시는지 파악이 가능하고, 업무를 하실 때 어떤 식으로 제가 도움을 드리면 그분이 업무에 하시기 편한지 파악을 할 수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직장은 구직 사이트를 통해서 찾게 됐고요. 이거 이전에 육 개월 동안 인턴을 했었었는데 그거는 헤드헌터를 통해서 구직을 하게 했었습니다. 어, 수업 과정이나 관심 있는 직무가 어떤지 고민하는 것도 좋지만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직접 배워보고 일을 해보는 게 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망설이고 있다면 저처럼 도전해볼 것을 추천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